헤드업 디스플레이 소리윤. 안녕하세요. 라이브 방송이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라이브 방송이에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제가 써보고 너무 좋아서 라이브 방송하는 거예요. 이거 저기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요 디자인으로 굉장히 많이 판매됐어요. 예. 아이나비 iHUD 맵 호환되는 거예요. 아이나비가 내비게이션 판매 일 위예요. 그 예전에 내비게이션 그 쓰신 분은 알겠지만 아이나비가 제일 고가예요. 판매 일 위고 제일 고가. 써보신 분은 알아요. 이거 제가 써보니까 요 디자인으로 뭐 여러 가지 제품이 있지만 제일 안정적이에요. 안정적이고 빠르고, 예. 그리고 아이나비 맵이 써보고 익숙해지면 굉장히 좋아요. 편하고, 그리고 반응 속도도 빠르고. 요 제품이 뭐냐면 그 이게 운전하잖아요. 운전하면 내비게이션이 뭐 좌회전하세요, 우회전하세요 그러면 그 핸드폰으로 옆에 놓거나 뭐 이렇게 중앙 내비게이션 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보지 말고 차 앞에 이걸 딱 놓으면 이게 빛이 반사돼가지고 전면 유리에 나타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요게 국내 내비게이션 일 위 업체 아이나비 맵 지원되고요. 연동이 돼요. 예, 연동되고 아이나비 앱에서 지도를 딱 검색하면 그때부터 딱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장착하는 것도 굉장히 쉬워요. 장착하는 것도 물건 사시고, 사셔가지고 요 유에스비 있어요. 유에스비랑 요 C타입 꽂고 요 앞에 저기 차 앞에다 딱 놓고, 그리고 차에 보면 C가 잭, 아 저기 유에스비 잭 있어요. 유에스비 이렇게 잭 있는데 여기다 꽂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게 작업이. 꽂고 꽂고 이렇게, 예, 꽂고 앱만 연결하면 돼요. 앱은 까는 방법이 그 굉장히 쉬우니까 그 제품 상세 페이지에 적혀 있어요. 상세 페이지에 적혀 있으니까 그 상세 페이지 보시면 나와 있어요. 예. 이게 제 핸드폰에 지금 연결돼 있어 가지고 바로 그냥 전원만 연결하면 이게 연동이 되는 거예요. 연동이 되고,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뭐 중국산도 있고 저가형 제품들은 오비디 타입이라고 많아요. 그냥 오비디라고 차 핸들 밑에 그 이렇게 꽂는 게 있어요. 이게 오비디. 오비디가 뭐냐면 차 수리하러 갈 때 차 점검하는 거 있어요. 그 카센터에서 딱 그 밑에 이게 요만한 구멍이 있는데 딱 꽂으면 뭐 차가 뭐 고장났고 뭐, 뭐 상태가 좋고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거를 이용해서 만드는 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일부 중국 제품들에서 그 차에다 꽂으면 그 차에 뭐 영향을 끼쳐요. 뭐 계기판에 불 들어오든지 뭐 오작동하든지 막 그래요. 그 동호회에서 제가 저기 들은 얘기고. 그래서 이 제품은 차 오비디 안 쓰는 거예요. 오비디 안 쓰고 그 내 핸드폰, 내 스마트폰에 블루투스 연결해가지고 쓰는 거예요. 근데 블루투스가 연결하면 느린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여지까지 써보니까 요 아이나비 대 iHUD 굉장히 빨라요. 예, 여지까지 써보면서 오류도 없고 굉장히 빨라요. 제가 테스트를 오래오래 했어요. 너무 편해요. 제가 써보고 너무 좋아서 이거 라이브 방송하는 거예요. 저가형 저기 이만 몇천 원짜리 있어요. 그거 다 오비디 방식이고 저가형 대부분 대부분 중국산 제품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국내에서 만든 국산 제품이고 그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블루투스 방식이에요. 오비디 쓰지 않고 내 스마트폰에 있는 걸 그대로 옮겨가지고 쓰는 거예요. 예. 스마트에 있는 정보를 스마트폰에서 블루투스 연결돼가지고 그 아이나비 맵으로 그, 그냥 연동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검색을 하면 바로 막 좌회전, 우회전 여기 전면 유리에서 뭐 전투기 계기판처럼 뭐 고개 돌릴 필요 없어요. 그냥 앞만 보고 가면 돼요. 예. 속도가 빠르고 제가 이거 써가지고 딱지 많이 안 끊었어요. 그리고 요즘에 그 학교 앞이면 삼십 킬로미터잖아요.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면 이게 전화 받다가 아니면 딴 생각 잠깐 하다가 그냥, 그냥 사십, 오십 킬로미터 넘어가네. 그러면 찍히는 거예요. 그러면 따라오는 거예요. 근데 저희 그 동네는 육 차선인데도 삼십 킬로미터예요. 그냥 육 차선인데. 그게 이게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육 차선인데 삼십 킬로미터 그 말이 안 되거든요. 제가 한번 예전에 찍혔어요. 근데 동네인데도 그냥 무의식 중에 찍혀요. 근데 이걸 달고 나서 다 알려줘요. 그냥. 예, 위험, 한 번 더 경고해주니까. 한 번 안 찍히면 그냥 무료로 쓰는 거예요. 그냥. 한 번 안 찍히면. 예, 한 번 안 찍히면 무료로 쓰는 거예요. 가성비 최고 국산 제품이고요. 아이나비 맵이에요. 아이나비가 내비게이션 일 등이에요. 내비게이션 일 등. 내비게이션 판매하는 것이 일 등. 예. 일 등은 다 이유가 있어요. 그 앱을 써보면 알아요. 굉장히 편해요. 안 써보신 분들은 써보세요.
아이나비 앱은 또 이렇게 차량, 자기 차 있잖아요. 차 이렇게 설정하는 거, 뭐, 이륜차, 뭐, 몇 톤, 몇 톤, 몇 톤, 몇 톤, 막, 큰 트럭, 뭐, 뭐, 십 몇 톤, 막 그런 것까지 다 돼요. 그런 것까지 중요한, 왜 중요하냐면, 내 차를 딱 설정해 놓으면 아이나비 그 앱스토어, 스토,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아이나비 에어를 다운받아가지고 요걸 깔면 돼요. 그러면 내 차가 이륜차, 오토바이면 그걸 깔아놓으면 당연히 고속도로 저기 안 하겠죠. 그리고 내 차가 굉장히 큰 차야. 덤프트럭 몇 톤 넘어. 그걸 딱 설정해 놓으면 그 서울에 큰 트럭 못 들어가는 지하차도 있어요. 그 저기 그걸 설정해 놓으면 당연히 그걸 비켜서 다른 데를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 아이나비 맵이 써보신 분들은 굉장히 편해요. 빠르고 그리고 그 기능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다른 거 쓰다가 처음 쓰면 좀 이질감이 있지만 한 며칠 쓰다 보면 익숙해지면 다른 거 못 써요. 그게 연동되는 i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요 제품이에요. 국산 제품이고 오비디 방식이 아니라 국내 블루투스 방식. 제가 써본 거 중에서 제일 빨라요. 예, 오작동 없고 제일 빨라요. 뭐, 뭐 다른 것처럼 뭐 버퍼링 것처럼 두두두두 이렇게 블루투스 막 연결되고 해제되고 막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써보고. 그게 아마 그 아이나비랑 이 헤드업 만나가지고 그 기술력 같아요. 다른 회사 제품들은 그런 게 그 보완이 안 되는데 이 보완이 돼요. 예. 아이나비 에어 업그레이드 계속 되고 있고 굉장히 편해요. 이거 써보신 분들은 안, 이 헤드업 안 쓰신 분들은 이 제품 하나 사가지고 아이나비 그 플레이 스토어에서 아이나비 에어라고 딱 치면 그 앱이 있어요. 그거 딱 받아가지고 한번 써보세요. 정말 좋아요. 제가 강추해요, 강추. 예. 라이브 방송은 딱 십 분만 하고요. 그 라이브 방송 중에서 하시면 알아서 그냥 특가예요. 그냥 특가하고 사은품 다 챙겨드리고 라이브 방송 중에 딱 십 분만 하는 거예요. 지금 열 시 십 분에 시작했으니까 열 시 이십 분에 마감할게요. 요 제품은 블루투스 방식이에요. 그냥 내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 있는 정보를 그 정보를 그대로 그냥 받아가지고 뭐 바로 그냥 저기 전면 유리 앞에 이렇게 딱 나타나는 거예요. 예. 여기 보시면 전면 유리에 반사판 없어도 돼요. 반사판 없어도 잘 보여요. 반사판 없어도 잘 보여요. 저는 반사판, 반사판 없이 쓰는데 그래도 혹시 뭐 전면 선택이 돼 있거나 뭐 몰라서 반사 필름까지 다 넣어서 보내드려요. 서비스로.
예. 국내 최초 아이나비 에어, 예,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판매 일 위 업체예요. 예, 내비게이션 연동 에이치유디예요. HUD. 앞에 전투기처럼 유리 앞에서 이렇게 조종간이 다 나타나요. 아, 조종간이라 저기 디스플레이가 나타나요. 그래서 고개를 돌릴 필요가 없어요. 앞만 보면 돼요. 그 운전이 좀 서툰 사람이나 뭐 전화 통화가 많은 사람, 아니면 자차로 출근한 직장인, 뭐 스쿨존에 좀 자주 가는, 예. 스쿨존 그냥 살짝만 밟아도 삼십 킬로미터 넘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HUD 이것도 옵션 갖고 싶은 분들, 새로운 곳을 자주 가는 운전자 꼭 필요한 거예요. 보시면 요 길 안내 방향 다 있고, 그리고 길 안내 남은 저기 거리 나와요. 그 내비 딱 찍으면. 그리고 단속 카메라, 고정 카메라, 이동 카메라, 버스 전용 등, 예, 이렇게 다 나오고, 어린이 보호구역, 노인 보호구역, 구간 단속, 단속 카메라 남은 시간, 현재 주행 속도, 신호 가속, 제한 속도 알림, 예, 다 해줘요. 예, 다 해줘요, 이거. 아이나비 국내 최초. 요거 라이브 방송 중에 사시면 굉장히 저렴하고요. 저희가 라이브 방송은 딱 십 분밖에 안 해요. 이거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블루투스 연결해가지고 오비디 방식, 구형 방식이 아니에요. 오비디 방식이 아니고 블루투스 방식이에요. 예. 가성비적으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써보니까 제일 좋고, 예, 제일 좋아요. 그리고 그 타사 제품도 제가 많이 써봤어요. 테스트하려고 많이 써봤고, 뭐 다른 제품도 굉장히 많이 써봤는데 요 디자인으로 많이 만들었어요. 근데 끊김이 확실하게 없어요. 이거는. 예, 제가 강추하고, 다른 거 쓰다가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 이거 쓰시면 돼요. 이거 아이나비 맵 일 등 하는 업체 거 쓰시면 돼요. 예, 라, 아, 십 분 지났네요. 라이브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소리윤 감사합니다. 내일 또 할게요.